네, 안녕하세요. NHN KCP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대장주로 또 떠오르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온 다음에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금 지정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서 오늘은 주가가 좀 쉬어갔는데 그럼 앞으로 흐름은 어떻게 될지, 단기 과열 해제 이후에 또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약간 후발주 느낌이 좀 나더니 이거 앞전에 눌림 나왔다가 또 바닥 잡고 엄청나게 시세를 한번 쏟아냈죠. 자, 근데 이거 올라갈 때 위에서 거래가 좀 많이 터지긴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까지 됐으니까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잠깐 조심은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종목의 큰 추세를 조금 알고 있긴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조정이 나오는 이유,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자, 이런 것들을 알려면 우리가 이제 큰 추세를 잠깐 봐야 되는데, 자, 월봉으로 잠깐 한번 보면요. 최근에 박스권 만들고 뚫어냈어요. 근데 2만원 라인에서 저항 맞죠? 여기가 이제 앞전에 전고점 부근. 그래서 물론 주가가 이제 강하게 상승이 나왔지만 매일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요. 2만원 라인이 단기 저항선, 좀 쉬어갈 수 있는 명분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아래에서 거래가 엄청 많이 터졌거든요. 자, 그러면 이 위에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 정도는 아래에서 나온 거래의 힘으로 충분히 뚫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한 관점을, 자, 물론 잠깐 우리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거 잠깐 눌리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왜? 지금 들어온 힘이 훨씬 더 강하니까. 그래서 이게 막 매물대, 강력한 매물대에 부딪혀서 내려오는 그런 느낌은 아니죠. 그냥 한번 쉬어갈 타이밍이니까 잠깐 쉬어간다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NHN KCP가 지금 단기 과열 종목으로 좀 지정이 되었죠. 지정일은 7월 14일부터 7월 16일, 그러면 수요일까지 단기 과열 종목 지정이고, 자, 이때까지는 30분 단위로 이제 단일가 매매 방식이 적용이 된다. 자, 이거 알고 있어야겠고요. 그리고 이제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도 같이 떴기 때문에 주가가 바로 더 올라가게 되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주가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명분으로 조금 작용을 하고 있다. 잠깐 쉬었다 갈 수 있는 이유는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이 급등주들의 일정한 급등 패턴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요, 주가가 쉬어가요. 근데 이거 단기 과열 끝나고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단기 과열 해제된 다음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자, 왜냐면 여러분들 이거 분봉으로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자, 30분 봉 보면은 이거 오늘 거래가 어때요? 앞전에 비해서는 텅텅 비어있죠. 이게 30분마다 이제 거래가 체결이 되기 때문에 이 단기 과열 종목 지정이 되면 구조상 거래가 많이 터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 일반적으로는 조금 쉬어가는 게 또 보통의 흐름이다. 그래서 이 단기 과열 지정 기간 동안에는 거래가 확 줄어요. 자, 그러다가 거래가 터지면서 이제 단기 과열 해제될 때 급등 나오거든요. 제가 이거랑 똑같이 매매를 했던 종목이 있어요. 자, 보세요. 이거는 이제 강원에너지라는 종목인데 제가 7월 10일 날 지난주죠. 단기 과열 해제되면 폭등 나온다. 이 타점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때 강원에너지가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어요. 자, 근데 강원에너지 이제 단기 과열 해제가 되는 시점이 바로 오늘이었어요. 자, 오늘 주가 어떻게 됐어요? 오늘 장중에 한 26%까지 올라갔죠. 그러니까 단기 과열 지정이 되었을 때 거래 팍 죽죠. 거래 많이 못 터지니까. 그래서 이런 흐름 나오다가 해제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거래 빵 터지면서 급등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노리는 게 바로 이런 흐름이다. 자, 그럼 이 종목 수요일까지 단기 과열이죠. 자, 그러면 목요일부터는 단기 과열 해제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목요일 날 장 초반에 잡던지 아니면 풀리기 직전 수요일 날 잡던지 잡아 놓으면 어떻게 돼요? 또 눌림 나왔을 때 잡아두면은 다음 급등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에 이 종목이 이제 양봉에서 거래가 많이 터지긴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앞전에 매집이 들어왔던 힘을 아직 소화를 다 못했어요. 들어온 흔적은 있는데 나간 흔적은 없으니까. 그럼 결국에 이 물량들 소화를 하려면 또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와야, 올라갔을 때 거래가 터져야 이 앞전에 들어왔던 물량들 소화가 가능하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지금 노리는 거는 자, 이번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 이 눌림목 타점 잘 잡아서 그 다음 급등 한 방 먹는 거. 자, 이게 우리의 목표예요. 자, NHN KCP 뭐 앞으로 더 갈 수도 있고 또 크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번 주 매매 전략 단기 급등 한 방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이제 수요일이나 목요일 타점 잡아볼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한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타점을 왜 보내드리냐면요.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좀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자신 있는 타점 나오는 종목들은 제가 이제 공유를 해드리는데, 저는 지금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뭐 VIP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해요. 그리고 이제 간혹 저한테 문자 받으시고 수익 나신 분들이 고맙다고 저한테 또 선물 보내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음은 감사하지만 저 이런 것도 안 받아요. 그냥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딱 한 가지. 자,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거면 저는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구독하셨나요? 구독하셨으면 여기 위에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010-6790-5019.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해요.
그럼 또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제가 이것들 이제 문자로 또 타점 챙겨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꼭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요. 자, 그러면 이 종목 어느 정도는 이제 매수 매도 타점이 좀 보이죠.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 올라가요. 자, 그 다음에 눌림 나왔다가 또 세력의 매수 타점 정확하게 뜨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주가 또 올라가요. 자, 근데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목표선, 이 노란색 선까지 딱 찍고 조정 나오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구간들에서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는 조금 보이죠. 그래서 세력의 1차 목표가 찍고 살짝 눌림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여기서 크게 안 밀리고 어느 정도만 버텨낸다면 또 다음 급등이 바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 타점에서 잡을 때는 너무 욕심은 안 부릴 거예요. 자, 물론 조금 이제 길게 보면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는 종목이겠지만 이번 주 매매 전략, 자, 눌림 타점 한번 잘 잡아서 한 20% 급등, 자, 요것만 한번 챙겨볼 거예요. 자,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게 되면요, 또 주가가 쉬어가거나 분명히 조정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저는 20%짜리 급등 한 방 먹고 그 다음에 다시 살 거예요. 왜냐면 한번 팔아도 분명히 이런 식으로 조정 나오면서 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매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 뭐 어려울 건 없죠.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다 알려드리니까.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직접 잡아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 이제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죠. 우리가 이제 사야 되는 타점이 있고 팔아야 되는 타점이 있는데 이거를 제가 이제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면 중요한 타점 타이밍 다 늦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정확한 타점에서 빠르게 좀 매매할 수 있도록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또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된다. 자, 엄청 쉽죠? 자, 그리고 이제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문자로도 공유를 좀 해드리니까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타점만 좀 잘 잡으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래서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난주에 이제 단기과열 해제되면 급등 나온다 타점 다 잡아드렸고, 진짜로 오늘 해제되자마자 급등 나왔죠.
그래서 제가 이제 7월달, 8월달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여름 휴가비 벌어가는 게 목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한두 종목만 매매 잘해도 20% 30% 수익 나오니까 충분히 우리가 벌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앞전 종목들 놓치신 분들은 또 이 종목으로 급등 한번 노려볼 거니까 잘 따라오셔서 알차게 또 수익 한번 챙겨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이 종목은 이번 주 눌림목 급등 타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